내가 원하는 나의 욕망만 기도드리면 하나님 그것만 주시고, 저번에 읽었었죠. 그 시편에 내가 너의 요구한 것을 주셨을지라도 너의 영혼을 뭐라고요? 파리하게 하셨도다. 점점 더 생명의 고무풍선이 푹푹 찌그러져서 내 생명이 말라가요. 이사야서 45장 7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여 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합니다. 창조하셨어요. 나는 평안도 짓고 환란도 창조하나니. 내 마음에 평안도 짓고 내 마음에 환란, 갈등, 죄책감도 창조하신대요. 우리가 느끼는 죄책감과 안 믿는 사람들의 죄책감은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느끼는 죄책감은 결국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됩니다. 아, 진리와 생명과 거룩으로 갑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을 깨닫습니다. 창세기 6장 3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체가 됨이라. 영원히 죽어 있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120년을 여유를 준다 이거예요. 인간의 수명을 120년으로 정하셨습니다. 그 사이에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야 합니다. 나란 존재가 얼마나 하찮은지, 내가 얼마나 유한한지, 내가 얼마나 타락의 결과로 말미암아 죄악되었는지를 스스로 깨달아라 이거예요. 내 존재란 게 얼마나 타락된 존재고 내가 얼마나 유한한 존재라는 것을 깊이 깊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신 이 주어진 계시에만 만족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계시에만 만족하는 것. 더 이상 내가 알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의문점 가지지 마시고 내게 주시는 것만 만족하는 것이 자족하는 거예요. 나오잖아요. 여기 6절에, 아까 6장 6절에 나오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뭐라고요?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족이에요. 믿음이라는 건 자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그러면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원한 것보다 더 엄청난 걸 내게 주십니다.